아이가 잘 안 먹어서 고민인 엄마들 많으시죠? 아이들이 편식을 하면 좋아하는 것만 찾아서 정말 난감하거든요. 저희 시니도 편식할 때 가장 좋아했던 게 김에 밥을 싸먹는 거였어요. 그래서 김을 활용한 메뉴를 정말 다양하게 시도해 봤는데요. 오늘은 저희 아이들한테 반응이 정말 좋았던 소고기 치즈김밥을 소개해 드릴게요. 재료는 정말 간단한데요. 소고기볼을 이용하면 쉽고 빠르게 맛있는 김밥을 만들 수 있어요. 먼저 밥에 소고기볼을 넣고 아기간장과 참기름을 살짝 넣어 섞어주세요. 소고기볼 입자가 정말 작아서 질긴 고기를 못 먹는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식감에 예민한 아이라면 소고기볼을 이용해 다양한 메뉴를 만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밥을 다 섞었다면 이제 김밥용 김을 4등분 해주세요. 작은 크기로 만들면 아이들이 한 입에 쏙 넣기 정말 좋아요. 이제 김 위에 밥을 얇게 깔아주세요. 이어서 아기 치즈를 올리고 돌돌 말아주면 고소하고 맛있는 소고기 치즈김밥 완성이에요. 아이가 특정 음식만 먹으려 한다면 그 재료를 활용해서 다양한 메뉴로 변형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. 김밥은 만들 수 있는 종류도 정말 다양하니까 김을 좋아한다면 다양한 김밥으로 우리 아이들 입맛 사로잡아봐요. 오늘 소개해드린 소고기 치즈김밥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다음에도 더 쉽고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.